네, 지금 여기 다리를 건너니까 작은 선착장이 나오고요. 어, 여기 주민 아이들이 불꽃놀이를 하고 있네요. 확실히 내륙 본토 뭐 내륙, 어, 서울 경기권 아이들과 다르게 예, 알맞게 타있죠. 더욱. 네, 또 작은 어선이 있고요.
아, 무섭게 시리.
사실상 갈매기는 욕지도 와서 거의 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내륙 육지 항구에서는 거의 뭐 인식을 못했어요. 사람도 많고 근데 또 몰리는가 싶었는데 예, 전혀 없, 없었고요. 진짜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
장난 하나.
장난 아니고 뭔데 있어.
아, 홍창.
갈매기 소리들이, 갈매기 소리 뭐 끼로 끼 어, 서로 이렇게 신호를 하듯이 소리를 내고 있는데 굉장히 예, 듣기 좋았, 듣기 좋아요. 여기는 알렉산더 해양의 욕지도 동항 작은 선착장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
솔직히
어, 불꽃놀이하는 것 좀 보고,
이리 온나, 야.
예, 경상도 사투리 예, 예, 많이 익숙하고 듣기 좋습니다.
죽고 싶지 않아. 터질 것 같은데.
저 뭐랄까요, 괜히 비교하자면 예, 서울 경기 친구들보다 어, 고나이 또래에 비해 더욱 더 격의가 없어 보입니다. 어른들과 왜 격의도 없고, 근데 더 서로 살근하게 잘 지내는 것 같고, 뭐 뚝뚝하네, 뭐 경상도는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. 우리 여자분들이 타지인한테 더 묵투, 묵뚝뚝한 것 같고, 남자분들이 예, 어르신들부터 해서 어, 외지인들한테 훨씬 더 친절하고 아주 예, 그리하였습니다. 여기는 알렉산더 해양의 욕지도 동항에서 예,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, 불꽃놀이 시도하는데 잘 안되고 있죠. 예, 그물이 이렇게 놔지고 있고요.
올챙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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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거 그
그
여덟 시 반에 시작한대.
마음 떨어지더라.
그냥 던지.
근데 야, 사람한테 던지면 화상 입는다 이거.
어, 하지 마라. 사람 듣는 거.
저번에 이거 저 어떤 형한테
이거 옛날 현대슈퍼에서 많이 샀어.
오, 뭐고? 이거 돌멩이 들었다 안에.
나 지치기 아니야 이거.
내 해부하고 다 해봤다. 별짓 다 해봤다.
얼마나 할까 얼마나 할까.
받아. 사실 하나만 줘봐.
어부들이 보이고요.
우와!
여기는 알렉산더 산악회, 아, 해양회, 알렉산더 해양회 욕지도 동항입니다.
한다 한다. 나 저 가운데 딱 내가 해볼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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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